자, 1160이요. 6%의 소금물 200g 있다. 얘도 이렇게 쓰세요. 6%의 소금물은 200g이 있으면 얘는 몇 g 있는 거니? 소금이. 어?
12g.
그럼 12g. 이렇게 하는 거죠. 얘를 항상 그렇게 생각하세요. 100g일 때 6g이 있는 건데 200이니까 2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알지? 자, 그래서 물을 증발시켜서 농도가 10% 이상이 되려고 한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10% 이상인 거지. 10%보다 이쪽이 더 큰 거야. 어떻게? X만큼 분의 12g. 소금의 양은 똑같아. 곱하기 100일 때. 이렇게 식을 쓰면 되죠. 최소 몇 g의 물을 증발시켜야 하는지 구하시오. 그런데 이렇게 잘 생각하면 얘는 이렇게 된다. 200은요. 200g은 소금 더하기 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죠? 그럼 소금, 물이 12g 있으니까, 아니, 헛소리예요. 소금이 12g 있죠? 그럼 물이 몇 g 있죠? 소금물의 양은 아니지, 100이 넘는데.
98.
200g 중에 12g이 소금이야. 그러면 물은 몇 g 있는 거야?
192. 198. 200 빼기 12 아니에요?
네, 근데 198이야?
188.
188. 그죠? 네. 그래서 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 얘는 12 더하기 물 188인데 이게 소금. 얘가 물이잖아. 여기서 물을 빼는 거지. 188 마이너스 x만큼을 해주는 거야. 188 마이너스 x만큼. 요게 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우시면 된다. 실제로는 뭐 그냥 200 마이너스 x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나눠진다는 걸 표시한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식을 다시 정리하면 200 마이너스 x, 이게 증발되는 물의 양이고요. 분의 12 곱하기 100 하면 얘가 10%보다 더 크거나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200 마이너스 x는 양수니까 그냥 이쪽으로 넘겨줘도 되겠어요. 그래서 200 마이너스 x 곱하기 10을 해야 되는데 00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지워졌다 생각하면 되지. 그래서 이렇게 돼서 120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죠? 다시 x를 이쪽 건너와. 그래서 x는 120 이쪽 넘겨줘. 80. 그래서 x는 80g보다 크거나 같게 이상, 80g 이상을 증발시키면 농도가 10% 이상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별로 어렵지 않죠, 얘는? 하지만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네.